<gasps> 꽃 구경하고 싶다. 아, 나도 꽃 보고 싶다. <laughs> 봄꽃. 육 개월 동안 난 여름이었어. <laughs> 거울 보세요. 미친 새끼인가 진짜. 거울을 보라니 꽃이 아니라 똥이 보이는데. 그렇지 않아. 넌 소중해. 똥인데요. 아니야, 그렇지 않아. 너희는 소중해. 똥이면 다행이지. 웬 돼지가 보이. 어, 그러지 마. 사장님, 저 오늘 행운 터졌어요. 왜요? 로또 맞음? 아시죠? 십일 조? 광고 서비스 수익금 있는지도 몰랐는데 사월에 들어온대. 와우. 삼천 원만. 아이스크림 사 먹게. 아니, 나 아이스크림 말고 버블티 사 먹게. 태국의 버블티 짱짱 맛있음. 쫀쫀함. 감사합니다. 내일 진짜 버블티 마셔야지. 아싸. 버블티 다 좋은데 소화가 안 돼서 오래 흡수되면서 살이 더 찌는 기분임. 원래 또 버블티 안 먹을게. 버블티 먹고 싶었는데 안 먹을게. 살찐다니까 안 먹을게. 뭔, 뭔 딸놈의 시청자들이 귀여운 척을 해도 아랑곳 안 하고 지 할 말만 존나 하냐? 요즘 아아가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에스프레소도 도전해봐야 되나? 투네 이번에 충전 페이지 개선했는데. 으이씨. 아, 정말 귀여웠어요. 버블티가 먹고 싶다니. 어느 <laughs> 부분이었죠? 놓친. 됐어요. 꺼지세요. 저 갈 거예요. 계속 찡찡대면서 채팅창 한동안 보고 있었는데. 아니, 지금 이, 이 새벽에 모바일도 아니고 데스크탑에 앉아가지고 거의 delay 오 초도 안 되게 보고 있을 새끼들이, 실시간으로 보고 있을 새끼들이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. <laughs> 롤하고 있어요. 지송. 개새끼들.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애교한다고 하고 시작해주세요. 이응 이응 드세요. 맛있겠다. 나 진짜 갈 거야. <laughs> 나, 나 진짜 갈 거야. 씨.